여기서는 삼각함수가 들어간 어떤 공식, 법칙 몇 가지를 배우고 걔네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볼 거야. 기본적으로 이 단원은 도형 단원이야. 도형 단원. 도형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생각해 주는 게 좋아. 일단 사인 법칙 이거를 일단 외우면 된다.
네.
뭔가 생소하긴 한데 외접원 있고 삼각형이 있고 외접원이 있고 외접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하면 sin A분의 A, sin B분의 B, sin C분의 C는 다 같고 2R이다. 이런데 그냥 외우면 돼. 자, 왜 그러냐라고 하면은 증명이 어렵진 않아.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A고 여기는 2A 인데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내리면 A가 되고 여기가 2분의 1 A가 되지.
네. 네. 네.
직각삼각형 되잖아. sin A는 R분의 2분의 1 A 하면은 2분의 1이 이렇게 되고 넘기면은 2R이 sin A분의 A. 똑같이 BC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뭐 그냥 이거 연습을 해볼 거야. 요 공식을 잘 쓰기. 자, 이렇게만 쓰는 게 아니고 sin A를 주인공으로 2R분의 A, 2R분의 B, 2R분의 C. sin을 변으로 바꾸기. 각을 변으로 바꿀 수 있다. sin을. 혹은 변을 각으로 바꿀 수 있다. R은 상수니까 상수 곱하기. 그리고 비율이 같다. A 대 B 대 C는 이거 대 이거 대 이건데 2R이 약분이 되니까 sin A 대 sin B 대 sin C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변형이 된다. 문제 한번 보자고. 뭔가 좀 감이 안 올 것 같으니까 문제를 한번 보면 이게 기본적으로 법칙을 쓸 수 있냐? sin A분의 A는 sin C분의 C. 여기다 넣으면 되지. C분의 C 이렇게 넣고 넣고 넣으면 얘가 나오겠지. 딱히 별건 아닌 것 같은데. B, A, C면은 외접원의 반지름 R의 값을 구하래.
네.
2R은 sin B분의 B. 왜냐? 변의 길이가 이게 나와 있거든.
네.
각은 180도에서 얘네 둘을 빼면 된다. 그럼 얼마야 이거? 60도네?
음.
sin 60도분의 3 이 얼마지? 2분의 1가 6이네. R은 3인가? 이렇게 나온 것 같고, 어? 뭔가 틀린 것 같은데. sin 60도 2분의 1 아니잖아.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그러면은 2 루트 3이 된다. R은 루트 3.
이거일 때 A랑 C, 지금 B, C가 나왔으면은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 sin A분의 A 하면은 이게 나와 있으니까 이걸로 sin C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BC를 알면 A도 구할 수 있겠지란 믿음을 가져보자. 한번. sin B가 이거면 2분의 루트 2분의 2 하면은 2루트 2네. 얘가 2루트 2고 C가 루트 6이니까 sin C는 루트 잠깐만 2분의 루트 3 이 돼서 C가 얼마냐? 150도이거나 30도가 되는, 아 미쳤네. 60도나 60도나 120도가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뭔가 계산을 잘못한 거 아니에요 또? 끝날 때쯤 되니까 헷갈린다. 어허, 2분의 루트 2, 루트 2분의 1, 2루트 2가 맞고 C가 루트 6, 2루트 2니까 루트 3, 2분의 루트 3 맞네? sin C가 2분의 루트 3이면 60도거나 120도. 45도인데
60도.
What? 뭐지? 잠깐만, 이거 뭘 잘못했어 이거. 120도. 아, 그냥 각도는 구하는 거네 그냥. 각도로 왜 못 구하지? BC 맞잖아 이거. B가 45도고 사인이 2분의 루트 3이다. 그러면 C는 이럴 때 C는 75도고 이럴 때 C는 65도니까 25, 15도 이렇게 된다고? 뭔가 틀렸... 어? 뭐야, 두 가지 나오는 거 맞잖아. 아씨 뭐야. <laughs> 바본가? <laughs> 두 개 맞네? 왜 두 쌍이나 나오지? 막 그러면서 계속 고민했는데 답은 두 쌍이었어. 짜증나. <laughs> A 대 이거는 이거니까 이거를 구하라는데 아까 보니까 A 대 B 대 C랑 sin A 대 sin B 대 sin C랑 똑같다는 걸 했어. 왜냐? A는 2R에 sin A니까.
얘는 2R분의 A, 2R분의 A, 2R분의 B, 2R분의 C랑 똑같으니까 A 대 B 대 C다. 근데 얘가 5 대 6 대 7이면 5K, 6K, 7K다 해놓고 A가 몇 K, B가 몇 K, C가 몇 K인지 찾으면 되지. 자, 요거는 아하, 2, 3, 4네.
그냥 연립하는 거예요.
그렇지. 연립해야지. 2, 3, 4. 이렇게. 빨리 연립하면 되지. 삼각형 ABC가 무슨 삼각형인지 결정하자. 삼각형을 볼 때는 변의 길이로 봅니다. 각으로 보지 않아. 거의 백방 변의 길이로 보는 sin A를 2R분의 A라고 바꾸자. 2R분의 A, 2R분의 B, 2R분의 C라고 하면 2R분의 A의 제곱, 2R분의 B의 제곱, B, 2R분의 C의 제곱. 약분하면 피타고라스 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네.
이렇게. 실생활 응용은 그냥 뭐 그렇대. 요렇게 해서 삼각측량법인가 요런 거 하죠. 200m일 때 45도고 75도면 여기가 30도다. 자, 외곽의 합이니까 BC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여기를 구하라고 하면 이각과 이 변이 나왔고 이각과 이 변이 나왔으니까 사인 30도분의 200은 사인 45도분의 BC. 그럼 나오겠지 뭐. 30도는 2분의 1, 얘는 2분의 루트 2. 루트 2를 넘기면 200 루트 2 미터 이렇게 나오겠지. 그냥 사인 법칙 쓰면 돼. 근데 사인 법칙을 어떻게 쓰냐? 보통은 대각과 대변, 대각과 대변, 이 변을 이용할 거야.
네.
200m를 이용할 거니까 요 각을 알아야 돼 사실은. 그래서 알아야 되겠다. 물론 그 45도, 75도 나오면 여기가 나오긴 하지만 sin A, sin C분의 요거 얘랑 연결되고 얘랑 연결되고 이렇게. 그래서 연습해보면 어렵지 않아. 어려운 거는 코사인 법칙.